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팔체질 자가 진단을 해 봐도 한의원 방문할 때마다 체질이 매번 다르게 나오는 경험. 어디서는 태음인 목체질이라고 하고 또 어떤 곳에서는 소양인 토체질이라 하고 심지어 태양인 금체질이라고도 하죠. 도대체 내 체질은 뭐지? 헷갈리고 혼란스럽고 건강 관리를 어떻게 할지 방향을 못 잡게 됩니다. 그런데 이거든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기존 팔체질 이론과 체질 진단 방식이 불완전하기 때문입니다. 백 하나만 보거나 체형만 보거나 설문식으로만 판단하거나 이런 방식으로는 정확한 체질 판단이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사람들이 오랜 기간 체질을 못 찾고 팔 체질 자가진단도 실패합니다. 하지만 대구와 서울에서 진행하는 팔 체질 연구소 체질 상담은 다릅니다. 수정 보완된 체질 이론을 바탕으로 가장 쉬우면서도 짧은 시간에 정확하게 체질을 찾아냅니다. 체질을 정확히 몰라서 다이어트와 영양제 그리고 건강 식단을 준비하는데 실패했던 분들 진짜 제대로 알고 싶다면 이번 기회에 꼭팔 체질 연구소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설명란의 링크를 클릭해보시기 바랍니다.